지난번에 구독자님 차주분께서 와서 요 핸들을 각도를 요렇게 앉아서 맞춰놓고 가셨거든요. 근데 또 요 핸들을 또 딴 걸로 바꿔달라시네요. 그래서 여기 밑에 테이프로 일단 각도 표시해놓고 지금 장착돼 있는 요 핸들은 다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케이블 연장해서 장착해놓은 핸들 여기다가 달 거예요. 자, 요거는 다시 풉니다. 이제 요거 두 개 최종 장착할 거니까 토크 맞춰가지고 조여볼게요. 조이고 위에 riser에서 핸들은 풀 겁니다. 여기에서 볼트 풀어서 핸들은 뺄 거예요. 핸들을 뺍니다. 이 핸들 기껏 각도 맞춰놨더니 안 하신대요. 바꾸신대요. 핸들을 또 뺐습니다. 이렇게 riser에 계기판을 달아요. 아래쪽에서 볼트 4개를 조여줍니다. 됐어요. 이 핸들로 장착을 할 겁니다. 놔도 돼?
응.
유후.
과하지.
너무 높아 보이는데.
아지.
내 거 보다가 너무 높아 보이는데.
과하지.
이렇게 두 번째 핸들 교환이 끝났고요. 이제 케이블을 빼보겠습니다. 원래 1편에서 하려고 했었는데 작업이 계속 미뤄져서 이제야 하네요. 오히려 다행인 건가? 여기 핸들 여기 구멍으로 케이블 빼기. 저기가 통과가 가능한 연장 잭을 썼지요. 자, 핸들 양쪽 구멍으로 연장한 케이블을 뺍니다. 얘는 어느 쪽으로 넣어줘야 돼?
그쪽으로 넣어야겠지. 이쪽에 많이 들어갔으니까. 아니야, 이것도 넣고 넣자. 여기 부직포 테이프 좀만 더 넣을게.
됐다. 깨끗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양쪽으로 잭을 다 뺐어요. 케이블을 이렇게. 오, 됐다. 잭을 꽂아야 합니다. 깜깜합니다. 자, 요게 할리 순정 잭이거든요. 이렇게 생긴 게 요게 할리 순정 방수 잭이에요. 근데 저희가 연장한 잭, 짠, 똑같이 생긴, 짠, 똑같이 생긴 잭을 방수 잭을 구해서 이걸로 연장을 했습니다. 꼼꼼하게 되라. 똑같은 잭을 또 찾았어요. 이렇게 해서 방수 잭으로 찾았는데 요거 이제 연결. 일단 꽂았어. 잘 됩니다. 선은 제대로 잘 꽂아졌습니다. 깜빡이 켜봐. 그쪽. 이쪽. 이쪽. 어이, 깜짝이야. 잘 되네. 이제 요거 저 또 구멍, 저 구멍 속으로 또 잘 넣어야겠네. 일단 정리. 저기다 밀어 넣는 게 제일 힘들어요.
이건 덮을 수 있잖아. 그럼.
자, 밀어 넣어 보겠습니다.
고무 캡을 넣어보려 안간힘을 쓰다가 포기. 슈퍼암쥐님에게 토스! 헤드램프 쪽 배선도 다 연결하고 작동 잘 하는지 보고 다시 장착. 이제 깜빡이랑 다 들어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라이트도 다시 장착. 앞에 페어링 덮어요. 고무 뽁뽁뽁뽁. 네. 원래 제일 처음에 하려고 했던 작업인데 FXDR은 계기판이 여기에 있어요. 근데 그 계기판을 지금 핸들 riser로 올려서 여기가 구멍이 뻥 났어요. 근데 여기를 막아주는 거를 또 판매를 합니다. 지금 핸들을 이렇게 높여놨고 계기판이 여기 아래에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제가 보는 시각에서 핸들을 잡고 보면 저기에 있는 계기판이 안 보이겠죠. 그래서 이거를 riser로 계기판을 올렸어요. 근데 그러면 기존에 있던 계기판 자리가 저렇게 구멍이 뻥 뚫렸는데 저기를 어떻게 하느냐? 저기를 막아주는 또 부품을 또 판매를 합니다. 어렵게 찾아서 할리에서 해외 오더를 했어요. 자, 이게 저기를 막아주는 제품인데요. 박스 엄청 크잖아요? 박스 엄청 큰데 이 박스를 열어보면 과대포장 요거 하나 딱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볼트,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제품인데 그거를 저기에 저렇게 넣고 막아주는 거예요. 저게 세일해서 8만 얼마. 알루미늄 판때기예요. 근데 저기 알루미늄 판 가운데 레이저 각인 들어가서 비싼가 봐. 양쪽에 볼트 두 개를 조여서 저 빵꾸뻥 난 거를 막아주면 됩니다. 저렇게. 유후! 됐다! 짠! 막혔지요. 아까 여기 구멍 뻥 뚫려 있는데 이 계기판이 여기로 올라왔고 얘는 여기를 막았어요. 됐습니다. 작업은 계속 되어야 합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케이블도 바꿔야 되고. 여기까지! 자, 클러치 케이블을 교체를 하려면 케이블의 텐션을 좀 죽여줘야 합니다. 좀 느슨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려면 장력 조절을 반대로 해줘야 합니다. 일단 여기 클립, 클러치 케이블 묶고 있는 클립을 빼고요. 그리고 얘를 위로 올리면 자, 여기에 이게 노란 클러치 텐션 조절하는 게 나오는데 저 빨간 클립을, 빨간 핀을 롱 노즈로 눌러서 뒤로 빼, 일자 드라이버로 빼도 되고요. 그럼 얘가 이렇게 뽁 튀어나오는데 그걸 저렇게 눌러놔요. 그리고 다시 고정. 그러면 클러치 케이블이 이렇게 뽕 나오고 엄청 이렇게 헐거워집니다. 그러면 여기 요 고정 핀 전용 공구로 벌려서 빼고 클러치 케이블을 빼면 돼요. 자, 이렇게 케이블을 쭉 눌려서 얘를 이만큼을 높여야 됩니다. 얘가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여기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만큼 짧아요. 한 뼘 정도. 저거를 늘려줘야 합니다. 그래서 클러치 케이블을 바꿔야 합니다. 클러치 케이블을 바꾸니까 브레이크 케이블도 바꿔야 합니다. 조링 안전링 빼야 됩니다.
그리고 저 핀 빼고 아래쪽으로 클러치 케이블을 뺍니다. 저거 핀도 하나 더 빼고, 클러치 케이블을 빼고 저 핀 하나 더 빼고 클러치 케이블이 빠집니다. 핸들 높이에 맞춰서 긴 걸로 바꿀 거예요. 한꺼번에 작업을 이것저것 하려니까 힘들어. 거기 아니야. 거기도 아니야.
딱 잡아봐.
결국엔 그건 또 실컷 맞춰놓고 다시 맞춰야 돼. 클러치 케이블 교환을 위해 원래 케이블을 탈착합니다.
어?
응. 왜 잡고 있는데? 다 올라온 거니? 다 했어. 내 거보다 핸들이 더 높아서 그런가 케이블이 딱 맞네.
당연하지.
기존 케이블은 핸들 때문에 짧아서 클러치 케이블을 교환을 했어요. 여기서부터 잰다고 하면 대충 여기서부터라고 해도 짧지요. 여기부터까지인데 저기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 대롱대롱 대롱대롱. 그래서 긴 걸로 케이블을 바꿨습니다. 핸들 riser 토크렌치로 최종적으로 조여줍니다. 안녕하세요, 할리암쥐입니다. 안녕. 자, 아직 이 차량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어느덧 반팔에서 긴팔로. 이번에는 지금 여기 이렇게 나체로 대롱대롱 하고 있는 브레이크 호스를 교환을 할 겁니다. 오호! 이거 지금 바버 커스텀 <laughs> 시작한 지 한참 됐는데 부품이 한 개씩 한 개씩 오다 보니까 작업도 한 개씩 한 개씩, 그리고 차주분이 자꾸 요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바꿔가지고 작업이 2배, 3배로 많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핸들 이걸로 딱 결정하셨기 때문에 이번에는 호스를 바꿀 겁니다. 교체 시작! 원래는 요 브레이크 오일 여기 열어가지고 지금 요 호스 안에 다 오일이 들어가 있잖아요. 열어서 여기에서 오일을 먼저 빼야 되는데 일단 오일 안 빼고 편법으로 요 위에 있는 케이블, 요 레버에서 여기까지 내려오는 케이블 요거를 오일 안 빼고 편법으로 한번 길이를 바꿔보겠습니다. 히히. 시작! 묶여있는 케이블 타이 다 뜨고 기존에도 누워있었는데
그게 세게 뭐가 뚝 떨어지잖아.
네. 아, 이거 핸들을 딱 묶어놓고 풀어야지 얘가 잘 풀리는데. 일단 핸들에서는 빠졌고 얘 여기서 이걸 풀을 건데 얘가 이거보다 낮게 있으면 오히려 안 나오겠다.
덜 나오겠지. 조금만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편법을 쓰겠다고 하는 거고. 풀렸어.
케이블 풀면 뚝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손으로 잡고 있어.
한 방울도 안 나오네. 키친타올을 이만큼이나 뜯었는데.
아, 이렇게 돼서 오히려 빠졌겠구나.
절로 들어갔다고? 그랬을 수도 있겠다.
어. 정말 그래?
좋은 방법인데? 이게 문제야, 이게. 이게 문제야.
탁 튀질 수 있다.
오일을 안 갈고도.
에어백이 하면서 갈아야 돼, 어차피.
그래? 에어백이 하면 호스 갈아야 돼? 저기서 재보고 와. 이거 비슷해 보여. 아씨, 짧다.
뭐 좀.
안 짧나? 손이 작은 내가 해봐. 옆코만 물리게? 코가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코가 걸려? 중간 부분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꽤 많이 잠궈야 한다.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네. 요거는 13mm, 14, 13, 10. 편법으로 브레이크 호스 교체 끝! 에어백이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앞바퀴 타이어 바람이 너무 없다. 시끄러! 브레이크 액이 묻은 공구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브레이크 액 묻으면 공구 칠이 벗겨질 수도 있습니다. 물로 깨끗이 닦아줍니다. 교환 끝!
자, 액션4의 첫 게시가 이 촬영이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 브레이크 호스 긴 걸로 핸들 길이에 맞춰서 바꿨습니다. 여기 핸들 밑에 여기서부터 핸들 위에 레버 있는 데까지 여기까지 호스를 바꿔주면 됩니다. 호스 바꾸기 쉬웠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브레이크 레버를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묶어놨는데요. 요거는 에어빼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호스도 야매로 갈았고 에어빼기도 야매로 하는 중. 자, 다 됐습니다. 끝. 일단 핸들 쪽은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시트는 바꿔놨고 탱크 여기 브라켓에 걸리는 거 up 해가지고 지금 탱크까지 살짝 드러났어요. 근데 전혀 티가 안 납니다. 탱크 꼬리 살짝 들고 남은 거 요 연료 탱크에 붙은 LED 일단 얘 뗄 거고요. 그래서 선도 끊어놨어요. 일단 뺄 거예요. 쟤는 마지막에 뺄 거고 여기에 이제 나머지 밑에 판 대고 번호판 브라켓 달고 번호판 달고 후미등 배선 연결하는 작업만 남았습니다. 이제 결과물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두둥.
정말 훌륭한 채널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부탁드려요. 안녕! 놀아주는 사랑하는 할리암쥐!